전국에 계신 문화일보 애독자 여러분, 그리고 문화일보 유튜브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문화일보 유튜브 허민의 뉴스쇼를 진행하고 있는 허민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첫 주제는 어, 한덕수 집권 스케줄 나왔다, 이재명 큰일 났다 입니다. 네, 이 어, 주제와 함께 여러분과 어, 나눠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덕수의 집권 스케줄 어떻게 되어 있길래 그런가? 네, 뭐 원래는 사월 삼십일 사퇴설이 유력했죠. 그런데 어, 어, 갑자기 이제 뭐 이, 이 미국 해양성 장관, 어, 이제 이 만나는 일정 뭐 등등 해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가 좀 겹치고 국민의힘 경선, 어쨌든 간에 그 중요한 당의 그 내부 경선인데 이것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후보 단일화를 해도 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뭔가 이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판단이 좀, 어, 작용한 것 같습니다. 어, 내일 사월 삼십일로 예정됐던 게 하루 이틀 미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뭐 오월 이일 정도, 어, 사퇴하고, 어, 출마 선언까지 함께하는 방안이 고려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공직자 사퇴 시한이 이제 오월 사일입니다. 이제 유월 삼일 대선 한 달 전이기 때문에 오월 삼십일일까지 있죠. 그래서 오월 사일까지라고 해도 결국 이번 주 안에 사퇴가 일어날 것은 이제 명확하고요. 그래서 며칠 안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월 초까지 총리직 사퇴하고 출마 선언하고 국민 후보와 단일화를 하죠. 국민의힘은 이제 오늘 오후 두 시에 이제 최종 이 인으로 좁히는 컷오프 이 차 경선 결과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김문수, 홍준표, 한동훈 그리고 안철수 이 네 사람 중에 누가 아, 되든 이 두 명으로 좁혀지는데, 뭐 이 방송 아, 이제 생방송 나가고 있지만은 또 나중에 또 클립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아마 이제 경선 결과를 받아, 아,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국민의힘 후보와 이제 오월 삼일 후보가 되는 순간, 아, 제 생각에는 일주일 넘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 넘겨서도 안 되고요. 아, 이미 뭐 옛날에 정몽준 노무현 단일화 때 뭐 선례가 있기 때문에 그걸 참작해서 한다 하더라도 일주일 안으로 해서 오월 십일까지는 이제 한덕수, 어, 총리와 국민의힘 후보 간의 이제 후보 단일화가, 아, 완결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아, 이 후보 등록을 하겠죠. 후보 등록이 오월 십일일인데요. 네, 오월 십일일 후보 등록을 하기 전에 국민의힘으로 입당할 것으로 저는 이제 관측 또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낙연 세력, 그 다음에 이준석 등과 빅텐트, 그리고 이제 연립정부, 개헌을 매개로 한, 고리로 한 연립정부 구상안을 내보여서 결국 이제 국민께 이제 표를 호소하고 삼 년 임기 단축으로 개헌, 마중물 대통령이 되겠다, 이런 식의 구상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아, 뭐 제가 이게 뇌피셜이 아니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총리의 직속, 아, 측근들, 아, 그리고 또 한덕수 권한대행과 또 계속해서 예, 연결이 돼서 어, 이 접촉하고 있는 국민의힘 관계자들, 네, 주요 인사들 다 종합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 국무회의로 보여지는 국무회의를 주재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 어, 여기서 민주당에서 넘어온 법안 여러분 잘 아시죠? 예, 그 법안, 이게 헌법재판소법과 관련된 개정. 지난번에 한덕수 권한대행이 왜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이제 대통령 몫으로 돼 있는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이제 지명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이 헌법재판소에서 이거 아니다, 뭐 그래서 판결이 나왔고, 민주당은 이제 놀래서 다시는 이제 권한대행이 이런 식으로 그 헌법재판 대통령 몫이라 할지라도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지명할 수 없도록 하는 법안을 제출했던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선을 그으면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어, 현행 헌법 규정과 상충된다는 거였는데, 한덕수 권한대행의 워딩을 제가 준비된 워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회가 선출하거나 대법원장이 지명한 헌법재판관을 칠 일간 임명하지 않으면 임명된 것으로 간주하는 규정은, 이게 이제 민주당이 낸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이죠. 어, 헌법상 대통령의 임명권을 형해화시키고 삼권 분립에도 어긋날 우려가 크다. 네, 헌법상 대통령의 임명권을 형해화하고 삼권 분립에도 어긋날 우려가 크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부가 설명을 해요. 대통령 권한대행이 어디까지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가에 대한 자세한 헌법적 또 법률적 규정이 없기 때문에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의 권한을 전부 다 행사할 수 있다고 봐야 된다. 이걸 가지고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통령의 몫의 헌법재판관을 지명하지 않도록 못하게 하고, 어? 어, 이런 것들은 그, 저, 이게 있을 수 없다. 또 민주당, 야당, 그, 저, 국회에서 추천된 그 헌법재판관 몫을 지명하지 않으면, 대통령 권한대행이 지명하지 않으면 국회에서 저, 저 추천한 헌법재판관들은 다, 당연히 자연스럽게 이제 임명된 것으로 처리한다는 것도 이거는 삼권 분립에 맞지 않는다. 대통령은 대통령들의 역할이 있는 것이고 국회는 국회의 역할이 있는데 대통령의 역할을 형해화시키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식의 내용을 하면서 이것을 거부권을 행사를 했죠. 제가 보기에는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의 마지막 거부권 행사인 것 같습니다. 할 일 다 하고 떠나겠다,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이와는 별개로 이제 물밑에서 광폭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오세훈 어, 서울시장과의 협력을 어, 굉장히 열심히 구하고 있는 것 같고, 오세훈 시장도 어, 이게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돕겠다, 이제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국민의힘의 이제 경선 주자들 이제 열두 명 나왔었고, 이제 여덟 명으로 좁혀졌었는데, 이 경선 주자들이 이제 경선을 시작할 무렵에 오세훈 서울시장을 지지하는 국회의원들이 사실 제일 많았습니다. 제가 언뜻 보기에 한 사십 명 가까운 현역 국회의원들이 오세훈 현역 서울시장의 아, 이 국민의힘 후보, 어, 대, 대선 후보를 이제 선출하는 것을 이제 지지를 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느 날 이제 한덕수 어, 권한대행이 이제 소위 말해서 차출론, 아, 또는 이제 출마설 이런 것들이 확 나서면서 한덕수 지지선언 오십사 명의 명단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오십사 명 명단의 대부분이 오세훈 시장 지지자들에서 이제 넘어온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오세훈 시장이 상당히 타격을 입었죠. 그래서 오세훈, 오 시장이 아, 결국은 이제, 에, 경선에 참여하지 않겠다. 그래서 대선 불출마 선언을 하고 시장직으로 돌아가는데, 이게 아마 오 시장으로서는 어, 지금도 상당히 깊은 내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비록 경선에 참여하지 않았지만 사실은 어, 이번 대통령 선거가 자기에게는 또다시 돌아오기 어려운 굉장히 좋은 기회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고요. 예, 그래서 한덕수 어, 권한대행의 출마설이 조금 나오기 시작할 무렵에 한덕수 권한대행을 만나서, 두 사람이 만나서 아, 이번에 출마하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한덕수 대행이 네버! 네버! 아, 결코 하지 않는다. 네버다! 출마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확약을 듣고, 그리고 나서 오케이, 그러면 난 이번에 출마한다. 네, 이렇게 됐던 것인데, 오십사 명 지지선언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제 오세훈 시장이 결국은 이제 여러 가지 고려 끝에 시장직을 포기했던 거죠. 그 오세훈 시장한테 여러 가지를 이제 협력을 좀 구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어, 실무 인력 지원을 요청, 아마 이제 부시장급 정도, 어, 그리고 이제 어, 이게 정무직으로 가 있는, 어, 저 인력들, 어, 이런데 실무 지원 인력의 지원을 요청한 것 같고, 어, 오세훈 시장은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지금, 어, 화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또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 이게 중요한 인물이죠. 원래는 이번 대선 경선에 나올 생각을 강하게 가졌었는데, 아, 이번 판은 내 판이 아니다 라고 하는 판단을 하고, 아, 포기를 했던 거죠. 근데 원희룡 시장 어쨌든 언제든 늘 잠재적 대권주자의 한 명으로 되어 있는, 어, 분인데, 원희룡, 어, 전 장관한테도 긴밀히 협력을 요청하고 있고, 원희룡 장관은 내가 캠프에 들어가진 않더라도 어떤 식으로 내가 적극적으로 돕겠다. 뭐 이건 저랑 뭐 전화 통화해서 저한테 밝힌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총리실의 삼 실장이죠. 비서실장, 정무실장, 아, 그리고 이제 공보실장이 삼 실장인데, 음, 비서실장이 손영택 어저께 사표를 제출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예, 공보실장이 아마 김수혜 실장이고, 그리고 정무실장이 이제 박경은이라고 관료 출신입니다. 여기도 관료가 아니라 당료 출신입니다. 당, 당에서 오래 있었고, 어, 박형준 시장을 도와서 이제 부산시장이 되고 나서 박형준 부산시장의 정무특보를 오랫동안 하다가 지난해 어, 한덕수 총리의 적극적인 이제 이 러브콜을 받아서 아, 박형준 시장이 이제 그래 그럼 총리실로 가라라고 해서 내어준 인물이에요. 간단치 않은 인물인데 박경은 예, 부산시장 정무특보가 이제 한덕수 총리실 정무실장으로 오게 되죠. 그래서 이 박경은 이게 차례로 이번 주 내로 사표를 낼 것 같습니다. 김병준 비대위원장 시절에 사무총장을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김용태 전 의원, 예, 강서 쪽에 기반을 두고 있던 김용태 전 의원, 굉장히 역량이 있는 인물입니다. 여기도 지금 물밑에서 돕고 있고 합류, 공식적인 합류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차곡차곡 이제 캠프 구성, 인맥 형성, 네, 문제는 돈인데요. 예. 어쨌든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한 총리의 사직 시점이 이제 초미의 관심이죠. 어, 제가 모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월 삼십일, 즉 내일 사직할 것으로 어, 거의 이제 알려졌었는데, 그런데 이게 하루 이틀 이제 연기될 가능성이 있다. 일단은 그 추경이 어, 오월 일일 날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경정예산 국회 본회의 처리가 오월 일일 날 있을 것 같은데, 이 어저께입니다. 이십팔 일 행안위에서 이재명표 예산 지역화폐죠. 지역, 지역화폐 증액을 이제 민주당이 단독으로 의결했어요. 일조 원입니다. 일조 원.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퇴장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이십구일 예결위에서 또 추경을 놓고 이제 규모를 놓고 공방을 벌입니다. 민주당은 이게 적어도 십사조 원에서 십육조 원 정도로는 증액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내수 경기를 살리자는 취지죠. 뭐 취지 자체는 나쁠 건 없는데, 근데 이게 무턱대고 이렇게 국가 재정을 이렇게 눈덩이 불리듯이 불려서 좋을 건 없다. 국가 부채가 지금 굉장히 위중한 상황에서, 그래서 국민의힘은 재정적으로 부담을 주는 건 옳지 않다. 그래가지고 아마 이제 공방을 지금 벌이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내일 이제 소위 그 예산안 이제 증액과 감액을 심사하는 예산 소위, 예결위 예산 소위가 가동이 돼서, 아, 거기서 어느 정도 좁혀지면 모레 오월 일일 날, 아, 본회의를 열어서, 아, 여기서 추경이 통과될 것 같습니다. 이것까지는 아, 봐야 되겠다. 한덕수 총리가 지금 지난번에 트럼프 대통령 그 투 플러스 투 장관회담, 아, 기재부 장관과 통상부 장관이죠. 예, 장관 투 플러스 투 장관회담을 해서 이제 이 칠월 패키지를 들고 와서 어느 정도 그래도 비교적 그래도 긍정적인 낙관적인 전망을 갖게 하는 그러한 이제 딜을 해서 돌아왔고, 관세협정, 또 오늘 날라 들어온 소식 중에서 자동차 관세 이게 상당히 완화될 가능성이 있다. 트럼프 발언으로 오늘 또 문화일보 이제 면톱으로 쓴 기사이기도 한데요. 네, 자동차 관세 완화, 이게 다 이제 관세 협상 관련돼서 한덕수 체제의 역량을 보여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추경 문제 오월 일일 본회의에서 통과되는 것까지 이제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류들이 있어서 아마 그 사대 시점을 어, 오월 일일을 포함한 그 후로 어, 넘기는 거 아닌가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 뒤에는 단일화가 추진이 될 텐데, 예, 단일화의 방식은 예, 결국 노무현 플러스 정몽준 후보 단일화의 모범을 따르겠다, 그 전범을 따르겠다, 이제 이런 식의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그것이 가장 좋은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하게 제가 옛날에 취재하고 경험했던 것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김대중 대통령이 어, 천구백구십오 년 새정치 국민회의 창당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구십칠 년에 대통령이 되면서 새천년 민주당으로 이제를 만들죠. 구십칠 년에 제이피, 즉 김종필과 연대해서 디제이피 연대, 공동정부 연정을 수립해서 제시하고 집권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새천년 민주당이 쭉 지속이 되다가 이천이 년에 노무현이 이제 대선 후보로 결정이 됩니다. 되고 나서 이제 지지율이 안 나오는 거예요. 노무현 후보의 지지율이 뭐 십 퍼센트대에서 막 기고 있는 거죠. 그런데 거기서 상대 이회창은 삼십 퍼센트대를 이제 홀홀 이제 넘나들고 있었고, 그 다음에 또 한 제삼 주자로서 이제 정몽준 후보가 이십 퍼센트대에서 삼십 퍼센트 근접하는 이제 갖고 있어서 저 이회창만큼은 저 막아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럼 노무현 가지고 안 되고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새천년 민주당에서 후단협, 후보 단일화 협의회라고 하는 것이 결성이 됩니다. 그래서 정몽준과 후보 단일화를 하자. 이 얘기는 뭐냐면 후보 단일화 이퀄 노무현 포기, 정몽준 영입론입니다. 사실상 노무현은 후보 단일화를 명목으로 그거를 이제 계기로 해서 사라져라. 너는 네 지지율 가지고 안 되니까 정몽준 데려오자. 이 얘기거든요, 지금. 그래서 후단협의 압박이 들어오는데 노무현이 이것을 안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관측이 지배적이었는데 어느 날 노무현이 결단하죠. 그래, 내가 받는다. 그냥 뭐 아무 조건, 전면적으로 받겠다. 받게 되죠. 두 군데 여론조사를 받죠. 그래서 그 이제 선호도 여론조사에서 좀 더 높은 사람, 이거 딱 받습니다. 이 정말 간발의 차로, 근소한 차로 노무현이 이기죠. 이게 노무현의 승부근성인데, 이런 식의 후보 단일화 모델을 우리가 차용하자. 아, 지금 국민의힘의 주자들이 네 명이 나오는데, 예, 김문수부터 한동훈, 뭐 홍준표, 뭐 안철수까지 네 명이 전부 다 이재명한테 안 되지 않느냐. 이재명이 사십 퍼센트대, 심지어 오십 퍼센트대를 넘나들고 있는 이 지지율을 갖고 있고, 여긴 십 퍼센트에서 많아야 이십 퍼센트대까지, 이십 퍼센트대 근접하는 정도까지지 절반의 이 지지율을 가지고 어떻게 하겠느냐. 그러면 결국 단일화 해, 후보 단일화, 당 밖의 인사와 단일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노무현이 정몽준과 단일화 해야 된다라고 하는 후단협이 결성돼서 그 압박을 한 것처럼 후보 단일화를 하자. 아, 이게 이제 그 모델을 차용하자라고 하는 쪽의 이제 주장인 거죠. 그래서 저는 그 노무현 정몽준 단일화 모델이 상당히 모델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 거고요. 그렇게 됐을 때 후보 단일화는 한두 번의 아주 뭐 매일 연속된 토론, 그리고 이제 이틀간에 걸친 여론조사, 어, 그리고 공개 발표, 후보 단일화 확정. 여기 한 일주일 안에 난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그렇지, 일주일을 넘겨서도 안 되고요. 네. 그런, 어, 상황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모든 것을 제가 여러분께 이제 그래픽으로 이제 다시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어, 이번 코너를 좀 마치고자 합니다. 어, 모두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오월 일일, 어, 추경안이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오월 이일 한덕수 대행이 총리직 사퇴, 출마 선언을 이날 할지 아니면 오월 삼일 국민 후보, 국민의힘 후보가 공식 후보가 선출이 된 다음 날, 그날은 이제 방해하지 말아야 되니까 사일날 할지까지 모르겠지만 저는 총리직 사퇴와 함께 출마의 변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오월 이일. 그리고 오월 삼일 날 국민의힘에서 이제 최종적인 대선 후보가 선출이 되겠죠. 그럼 오월 사일부터 이날부터 사실상 단일화 협상이 시작이 돼서 십일까지 국민의힘 후보와 후보 단일화를 합니다. 네, 그래서 단일 후보가 만들어지면 오월 십일일 한덕수 대행이 입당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후보 등록을 하게 되죠. 어, 그리고 이제 오월 중으로 빅텐트를 칩니다. 이 빅텐트의 대상은 반명, 어, 민주당 류, 민주당계 출신의 반명 그룹, 특히 이제 이재명 그룹이 될 텐데, 그리고 좋기로는 이제 이준석까지 해서 빅텐트를 치게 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이준석 같은 경우는 제가 원포인트로 말씀을 드리면 지지율이 십 퍼센트가 기준이 된다고 봅니다. 지금 지지율이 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삼자 경선 때, 삼자 구도 때 이준석이 약 육, 칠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십 퍼센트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십 퍼센트를 넘겨서 대선을 끝나게 되면 국고지원금 아마 수십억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기도 지금 뭐 국회의원이, 현역 의원이 세 명이나 있기 때문에 수십억을 받게 되면 수십억 중에 절반을 돌려받고 절반을 물어내야 되죠. 이것까지는 감수할 수 있다. 십오 퍼센트 이상 득표에서 전액을 지원받고 전액 다 환급하지 않아도 되는 처지라면 더 좋겠지만은 그렇게 되긴 힘들고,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 되면은 저는 출마 끝까지 한다고 보고요. 제 생각입니다. 십 퍼센트 이내 한 자릿수의 득표율밖에 못 얻겠다 그러면 저는 출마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전액 물어놔야 되는데 수십억을 물어낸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은 돈 그리고 인력인데, 예. 그런데 대한민국의 대통령제 하에서 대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유권자들이, 저는 중도는 없다라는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중도가 양극단으로 흩어지는 거예요. 국민의힘 찍든지 민주당을 찍든지. 그러면 저는 이, 이준석 후보는 오 퍼센트 넘기기 어렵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저는 막판 가서는 실리적 선택을 하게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빅텐트를 치고 연립정부, 개헌을 고리로 한 연립정부 청사진을 어, 내보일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유월 삼일 대선에서 집권한다는 플랜을 어, 내보이고 있습니다. 이걸 듣고 있는 이재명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